눈물의 힘이 얼마나 대단할까요? 정신과 의사인 정혜신 씨가 당신이 옳다는 책을 썼는데요. 거기에 나오는 상담 사례입니다. 어떤 엄마가 아들을 데리고 상담을 왔습니다. 이 아이가 중학교 2학년입니다. 건강하게 잘 자라는 줄 알았는데 어느 날 학교에서 엄마를 오라고 하더니 상담교사가 이 아이가 우울증 증세가 있으니 정신과 의사를 만나 상담을 해보라고 권합니다. 엄마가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인터넷으로 정신과 병원을 검색하고 좋은 병원, 좋은 의사를 찾아 이 아이를 데리고 다녔습니다. 그렇게 몇 군데 이 아이의 손을 잡고 병원을 다녔는데 그렇게 병원을 다니며 치료를 받는 도중에 아들이 엄마에게 하는 말이 엄마, 나 더 이상 약 안 먹어도 될 것 같다. 나 괜찮아. 그러는 거예요. 엄마는 아니야. 너 마음에 병이 있대. 그러니 나랑 같이 병원에 조금 더 다니고 약도 조금 더 먹자. 그런데 이 아들은 괜찮다는 겁니다. 그래서 왜 괜찮은가 물어보니까 엄마랑 같이 병원에 다니면서 엄마랑 같이 밥도 먹고 같이 손을 잡고 걸어 다니고 그러면서 엄마가 정말로 나를 사랑하는 것을 알았다는 겁니다. 사연인즉 병원에서 의사가 엄마에게 이야기를 하는데 의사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엄마가 눈물을 흘리는 것을 아들이 보았습니다. 그 엄마의 눈물을 보는 순간 이 아이의 마음의 병이 다 치유가 되어버린 겁니다. 엄마가 나를 사랑해. 그렇다면 엄마가 나를 지켜줄 거야. 그 확신이 오는 순간 마음속의 불안과 염려가 사라졌다는 것이죠. 흔히 여자가 남자보다 더 오래 사는 이유 중에 하나가 눈물 때문이라고 하지요. 슬픈 일을 당했을 때 느끼는 강도가 여자가 남자보다 10배나 많다는 기사를 읽어본 적이 있습니다. 똑같은 일을 당했는데 남자는 울지 않습니다. 우는 동안 모든 아픔이 씻겨 내려가게 되고 다시 새롭게 되지만 울지 않으면 아픔은 치유되지 않고 더 큰 병이 찾아오게 되는 법이죠. 예상치 못한 사고로 고등학교 1학년 아들을 잃은 아빠가 있었습니다. 그 아들은 할아버지가 가장 사랑하는 장손이었습니다. 아들을 잃은 아버지도 충격이지만 만약 이 사실을 알게 된다면 할아버지는 더 큰 충격을 받을 것입니다. 그래서 숨겼습니다. 아버지 몰래 장례를 치렀고 아버지에게는 손자 외국에 유학을 갔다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가끔 아버지에게서 전화가 올 때마다 가슴이 철렁합니다. 그렇게 2년의 세월이 지난 후에 너무 힘들어서 정신과 상담을 받으러 갔습니다. 상담원 의사가 만일 아버지께서 돌아가신 후에 천국에서 손자를 만난다고 해보십시오. 할아버지로서 얼마나 충격이겠습니까? 손자의 죽음을 알지 못했다는 사실에 대해 부끄럽지 않을까요? 아들이 죽을 만큼 힘들 때 아버지로서 아무 위로해 주지 못한 것을 한탄하고 자책하게 될지 모르는 일 아닙니까? 그리고 하는 말이 당신의 아버지를 만만하게 보지 마세요. 아버지는 당신보다 더 험한 세월을 살아오신 분입니다. 얼마든지 이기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 말을 듣고 며칠 후 고향을 찾아가 아버지를 뵙고 손자의 죽음을 알려드렸습니다. 아버지가 너무 상심하실까봐 이제야 말씀을 드린다고 그러면서 아버지 앞에서 엉엉 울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는 이미 다 알고 있는 거예요. 손자의 죽음을 아는 척하면 아들 마음에 짐이 될까봐 그냥 모른 척 지냈다고 말합니다. 아들과 아버지가 함께 울면서 서로의 상처가 치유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너에게 좋은 일이 있을 때 내게 일어난 것처럼 함께 웃어줄 수 있는 사람, 너에게 아픔이 있을 때 괜찮니 물어주며 눈물 한 자락 흘릴 수 있는 사람, 그런 당신을 응원합니다.